삼십 년이 훌쩍 넘은 삼나무들이 우뚝 서 있고 해발 육백오십 미터의 기생화산인 절물오름이 한눈에 보이는 제주 절물 자연휴양림. 아름다운 자연경관에 흠뻑 취해 걷다 보면 연못을 지나 한국불교 조계종 약수암이 나타납니다.
절이 있다고 꿈에도 생각 못했죠. 오다 보니까 어, 절탑도 보이고 그래서 절인가 하고 들어왔습니다.
절물이라는 지명은 옛날 절 옆에 물이 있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현재는 약수암이 남아있고 근처에서 솟아나는 용천수는 신경통과 위장병에 효과가 있다고 해서 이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어릴 때 보면은 할머니 분들이 여기 와가지고 이제 비닐을 쓰고 추우니까 물이 차가우니까 계속 맞으면은 신경통이 좋다고 해서 이제 여름철에 물을 맞으러 여기 많이 왔던 자리가 바로 저 자리입니다. 식수로 쓰고 우리 절물 약수암 역시 그물 쓰고 있죠. 예.
절물 약수암은 천구백오십팔 년 대각심 보살에 의해 창건됐는데 특별한 경험담이 전해집니다.
이제 여기 그 창건주 스님이 여기 백일 기도하러 왔다가, 예, 그 백일 기도 중에 임사체험을 했어요. 삼 일 동안. 어, 도솔천에 갔는데 거기서 석가모니 부처님과 음, 관세음보살님을 만났어요. 근데 관세음보살님이 여기에 그 집을 짓고 살면 좋은 일이 많을 거라고, 어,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초가집을 짓게 된 거죠.
이 년 전 약수암은 전기 합선 화재로 법당이 전소된 적도 있었습니다.
그 불이 난 거죠. 근데 다행히 휴양림에 하나도 피해 없고 요사채도 하나도 피해 없고 그냥, 예, 법당만 전소된 거예요. 참 저도 한 시간 반 정도 늦게 일어났으면 아마 죽었을 거예요. 근데 법당에 불을 꺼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내년에 돼야, 어, 부처님 모시고 십시일반 조금씩 그 시주해준 덕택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아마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차곡차곡 하면 아마 될 거예요.
현재는 삼십 퍼센트 정도 복구돼 주지스님과 신도들 모두 부처님 법을 펴고 육이오 참전장군 합동위령제를 지내는 등 재건에 힘쓰고 있습니다.
화마를 딛고 일어난 신도들은 절물을 찾는 관광객들과 도민들에게 매주 일요일 무료 국수 공양을 펼치며 약수암을 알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불사를 하게 돼서 이 국수봉사를 이제 작년부터 시작했어요. 다 보시 그 기본이기 때문에 모든 이런 오신 분들한테 정성 어린 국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함으로써 우리 약수암을 또 널리 알리는 계기도 되고 좋은 마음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탑이 절물 약수암의 천년 유지 불탑입니다. 화마를 딛고 일어난 신도들의 봉사심이 절물 약수암의 천년대계의 마중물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절물 약수암에서 BBS 뉴스 안지혜입니다.